강원도 명주군 성산면 오곡리에 국내 최대의 낙차를 이용한 수력발전소가 건설되고 있습니다. 한반도의 중간 허리 지점을 가로질러 서해안으로 흐르는 남한강물을 평창군 용평 스키장 앞 옥녀봉 근처에 72m 높이의 대규모 댐을 건설해 물줄기를 동해안으로 흐르도록 해서 이를 이용하도록 설계됐습니다. 이 댐에 가둬진 물은 구루포기산과 대관령 등 험준한 산밑을 뚫은 16.5km의 국내에서 가장 긴 수로를 통해서 발전소에 이르게 됩니다. 이를 그림으로 보면 구루포기산 지하 600m 깊이에 굴착되는 도수 터널을 통해서 흘러나오는 물이 640m 되는 낙차로 발전기를 돌리도록 되어 있습니다. 서울 남산의 2배 가까운 높이에서 떨어지는 물의 압력을 견딜 수 있는 기계 설비를 제작하고 있는 강릉수력발전소 건설은 가스가 많이 나와 다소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오는 1991년 4월에 이 발전소가 완공되면 시간당 82,000킬로와트의 전기를 생산해 연간 68억 원의 유류 대체 효과를 거두게 됩니다.